네 점이 한 원 위에 있을 조건을 여러분이 파악해 내실 수가 있어요. 자, 선생님 그림을 준비했는데요. 자, 일단 이 점선은 여러분 없는 것으로 일단 먼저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요. 여러분께 어떻게 주어질 거냐면, 자, 직선 AB가 이렇게 있고요. 자, AB에 대해서 이렇게, 자, 직선이 있으면 한쪽은 여기다 그리고 한쪽은 여기다 그리고 그건 안 돼요. 자, 직선이 있을 때 같은 쪽에다가 각을 두 개 이렇게 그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났더니 여기 있는 각 C와 여기 있는 각 D가요, 여러분 크기가 똑같대요. 자, 그럼 우리가 무슨 생각을 해볼 수 있냐? 자, 이제 점선 같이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요 점 두 개를 지나가는 요 호 AB가 있잖아요. 그쵸? 이 호 AB에 대해서 요 I와 요 I는 우리가 뭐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같은 크기의 원주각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고요. 그러니까 원주각이기 때문에 이 점과 이 점이요, 아까 그렸던 요 원의 원주 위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크기가 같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A, B, C, D를요, 연결을 해주시면 어떤 사각형이 되느냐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요. 자, 사각형 A, B, D, C라는 사각형은요, 바로 뭘 가지는, 자, 바깥쪽에 외접하는 외접원을 가지는 사각형이 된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만약에 이게요, 이 각이요, 한 각은 이렇게 생겼는데, 자, 이 각 우리가 A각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자, 이 각이 A각이 아니라, 예를 들어서 요 안에 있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죠. 자, 그림이 이렇게 되어버리면요, 여러분, 각이 어떻게 될까요? 자, 여러분, 눈으로 봐도 알 수가 있죠. 아까 이 각보다는 조금 더 이렇게 누워있기 때문에 이 각이 조금 더 크지 않겠습니까? 자, 요 각은요, A보다 더 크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A보다 큰 각. 자, A보다 큰 각이란 얘기는요, 이렇게 세 개의 점을 지나가는 외접원을 이렇게 그렸을 때, 자, 사각형 입장에서 외접하지 않죠. 요 점은요, 이 원의 내부에 있다라고 여러분 판단하시면 되고요. 자, 이걸 연장을 조금 더 해봅시다. 자, AD 이렇게 연장을 딱 해보시면요, 바깥쪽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점을 찍어서 B랑 한번 연결 이렇게 시켜봐요. 자, 이렇게 되면 여기서 생기는 요 각은요, 어떻습니까? 아까 이거보다는 조금 더 각이 좁혀지겠죠, 그쵸? 요 각은 여러분 어떻게 되는 거니? A보다 어떻게 될까요? A보다 크기가 작은 각이 됩니다. 이렇게 되면 요 점이요, 요 점 세 개를 지나가는 원을 그렸을 때 원의 바깥쪽에 있게 된다라는 걸 여러분이 요 각 세 개를 가지고 비교를 해보시면 쉽게 판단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얘기를 해볼 수 있죠. 점이 4개 있어서요, 이 점 4개를 이렇게 이으면 사각형이 되는데 이 사각형의 네 꼭지점을 모두 지나가는 그런 원을 그릴 수 있느냐 하는 것은요, 언제나 일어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자, 사각형이요, 지금처럼 저런 조건을 만족할 때, 아니면 또 다른 조건이 있기도 한데, 지금 당장 보면 저렇게 같은 쪽에 원주각이 되는 곳에 그림을 그렸을 때 크기가 같아야지만 그것이 바로 외접원을 가진다는 거죠. 자, 이건 여러분 뭐랑 비교를 하셔야 되느냐면 자, 여러분 2학년 때 배웠죠? 예를 들어서 삼각형이 있습니다. 근데 삼각형은요, 항상 어떻습니까? 어떤 삼각형이든 간에 항상 외접원을 가집니다. 자, 그래서 삼각형만이 유일하게 항상 외접원을 가지고요. 사각형 이상이 되는 다각형들은요, 외접원을 가질 때도 있고 안 가질 때도 있고 이렇게 된다라는 걸 비교해서 같이 공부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필수 문제 5번 보겠습니다. 자, 필수 문제 5번은요, 선생님이 지금 우리가 공부한 것이랑 바로 직결되기도 하지만 이전에 우리가 배운 거랑 또 연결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거랑 같이 엮어서 보면 좋겠다 싶어서 이 문제 골라봤는데요. 자, 처음 보면 좀 당황할 수 있습니다. 자, 오른쪽 그림에서 원 O가요, 삼각형 ABC의 외접원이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지금 이제 길이 B를 줬는데요. 어떤 길이 B를 줬냐면 호들의 길이 B를 줬어요. 자, 그래서 선생님이 요거 색깔별로 한번 색칠 한번 해볼게요. 일부러 이렇게 표시나게. 자, 호 AB는요, 길이 B가요. 자, 3입니다. 길이가 3이 아니라 이제 길이 B를 쓰는 거예요. 지금 동그라미 쳤죠? 자, 그 다음에 빨간색으로 한번 해볼까요? 자, 여기 있는 호 BC에 대해서는요, 바로 4가 되겠고요. 자, 마지막 CA. 자, 요거 호의 길이에 대해서는요, 5의 비율을 가진다. 3대 4대 5다. 이렇게 지금 주었습니다. 자, 그럴 때 내가 원하는 건요, 각 A, B, C. 바로 요 크기를 구해다오 라고 하는 것이 문제였습니다. 자, 그러면요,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드느냐면요. 지금 요 각은요, 호가 호 AC 아니겠습니까? 자, 요 호 AC에 대해서 우리가 요 길이를 알아도 좋을 것 같나요? 근데 지금 길이를 다른 것들도 안 가르쳐 줬기 때문에 우리가 쉽게 알아낼 거라는 생각이 좀 안 들고요. 그쵸? 자, 그러면 이제 이런 작전 한번 나가보죠. 자, 여기서 우리가 원의 중심이랑 한번 연결 한번 시켜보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한번 연결을 시키면요. 우리 좀 마음이 편안해졌어요. 자, 호의 길이는요, 어떻습니까? 이 중심각의 크기와 정비례하죠. 자, 그러니까 이 각의 크기도요, 3대 4대 5 이렇게 된다고요. 자, 그러면 뺑그르르 다 돌렸을 때 360도가 되는 거니까, 자, 360도를요, 어떻게 한다고요? 자, 지금 3대 4대 5라고 했기 때문에 3 더하기 4 더하기 5분의, 자, 여기 해당되는 호 AC에 대해서 해당되는 중심각의 크기는요, 비율이 5잖아요. 5만큼을 여러분 계산하는 거예요. 자, 3, 4, 5 더하면 얼마입니까? 이게 지금 12가 되겠죠. 그럼 선생님이 다 더한 값 12를 고칠게요. 자, 12 이렇게 고치면요, 이렇게 약분하기도 좋아요. 자, 12로 약분이 되네요. 그렇죠? 그래서 얼마? 30 이렇게 되는 거니까요. 3, 5, 15, 150도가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중심각의 크기가 150도이기 때문에요. 자, 그럼 이제 문제 해결됐어요, 여러분.
호 AC가 있을 때요. 중심각의 크기가 150도면요. 같은 호에 대해서 이 원주각의 크기는요. 150도에 어떻게 됩니까? 절반이 되겠죠. 그래서 각 ABC의 크기는요. 150도 곱하기 2분의 1 해서 얼마 나옵니까? 바로 75도가 되기 때문에요. 여러분 답지에서는 4번으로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문제를 이제 일단 풀었어요. 풀었는데 선생님 이 문제 다시 한번 되짚어 보려고 해요. 문제는 풀었는데요. 선생님이 여러분 이제 교재에 나온 내용 중에 그 개념편 한번 다시 가보세요. 거기 보면 오른쪽 페이지 중간쯤에 참고라는 내용이 나오거든요. 참고라는 내용 이런 게 나옵니다. 자, 여러분 중심각의 크기는요. 같은 원일 때 호들에 대해서 호 전체에 대한 중심각의 크기 합은요, 몇 도가 됩니까? 360도가 되죠. 자, 그런데 여러분 원주각의 크기를요. 여러분 바로 생각하신다고 생각해서 지금 이 원주각의 크기를요. 원주각도 똑같이 정비례하는 거니까 바로 360도 곱하기 12분의 뭐 5 하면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들 겁니다. 자, 근데 우리 아까 해봤죠? 그건 중심각의 크기라고요. 자, 그러니까 이렇게 바로 해주시면 중심각의 크기가 나와서 안 되고요. 여러분 원주각의 크기는요. 중심각 크기의 전부 절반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만약에 이 문제를 다시 바로 풀겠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한다면요. 360도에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중심각의 크기의 합은 360도지만 원주각을 생각하면요. 모든 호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는 360도의 절반이 얼마입니까? 180도예요. 그래서 180도 중에서 12분의 5만큼은 누구일까? 자, 요렇게 여러분이 바로 풀어주셔도 된다는 거. 자, 요렇게 해야지만 제대로 75도라는 값을 여러분이 구해내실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중심각의 크기 합과 원주각의 크기 합이 바로 저런 의미를 가진다는 건데요. 그 부분에서 여러분이 조금 혼돈이 생길 수 있으니까 이 문제로 정리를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